수확한 바나나를 이런 식으로 이 손수레 담아 가지고 10kg짜리 납품 상자에다가 포장을 한 상태에서 저장도 하고 익히기도 하고 유통도 시키고요.
만약에 소비자들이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시면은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또 꺼내가지고 소분 작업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서 어느 정도 익힌 바나나를, 후숙이 된 바나나를 꺼내 가지고 택배 박스에 소포장으로 다시 작업해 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좀 작은 박스에 택배로 이제 발송시켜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1.5kg하고 2.5kg 두 가지 상품이 있어요. 요 같은 경우는 2.5kg짜리 박스예요. 1.5kg짜리는 조금 더 작고요.
2.5kg면은 몇 송이 정도
마트 가면 큰 송이 있잖아요. 큰 송이, 그거 하나가 한 2.5kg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반을 쪼개 가지고 이렇게 두 송이로 포장을 해서 보낸다고 보시면 돼요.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막 상해서 왔다거나 이런 컴플레인 거신 분들 안 계세요?
바나나 자체가 불량인 경우는 잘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포장할 때 검수를 하면서 포장을 하기 때문에 한번 걸러지거든요. 일단은 제일 처음에 수확 후에 그 10kg짜리 박스 담을 때 한번 검수가 되고, 두 번째로 택배 작업할 때 꺼내서 이제 소포장하는 과정에서 두 번째 검수를 하고, 그래도 이제 불량을 받아보시는 분들은 바나나 자체의 불량이라기보다는 배송 과정에서 충격을 받아가지고, 보통은 바나나가 노랗게 익을수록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익은 바나나는 좀 배송 과정에서 충격을 받으면 멍이 들거나 이렇게 갈라지거나 하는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는 완전히 노란 거 말고 조금 덜 노란 거, 덜 익은 거를 여기서 출발을 시켜요. 그러면 어느 정도 충격이 버티거든요. 그래도 한번 택배를 쭉 보내면 한두 박스씩은 나올 때가 있어요.
안 나올 수는 없죠.
예, 그런 거는 이제 상태 와가지고 재발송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여기 지금 익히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따로 쌓아가지고 이제 여기 맞는 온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후숙에 좋은 온도를 맞춰줘 가지고 이 상태에서 한 5, 6일 정도 익혀요. 저희가 아무래도 재배 위주의 농가다 보니까 매일매일 택배 작업을 할 여건이 안 돼가지고 현재는 일주일에 한 번 하고 있고요. 한 뭐 5월쯤 되면은 물량이 또 어느 정도 늘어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택배 물량이 늘어나는 만큼 일주일에 두 번으로 늘리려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예, 일주일치 주문을 받아가지고 한 번 배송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날 물건 배송을 수요일 날 한 번 해주신다.
화요일 날 주문하는 게 제일 빨리 <laughs> 받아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만약에 수요일 점심때 주문을 그만 받거든요. 그리고 다시 받기 시작하는데 수요일 오후에 주문하시면 일주일 기다리셔야 돼요.
아,
근데 저희가 보통 물량이 딸리는 편이다 보니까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조기 매진될 때가 많아요.
네.
굳이 수요일까지 기다리셨다가 매진되면 또 주문을 못 하시니까 미리 해주시는 게 좋긴 좋아요.
음,
지금 국내에서는 유기농 바나나가 저희밖에 없다 보니까 수확량보다 지금 찾으시는 양이 더 많아가지고 매진될 때가 자주 있어요.
예, 예.
끄집어내 가지고 이렇게 저울에 달아가지고 7kg. 네, 이렇게 2.5kg 이상 맞춰 가지고 뽁뽁이 봉투에 담아서 포장을 해요. 네, 이렇게 완충재 넣고 포장한 다음에 저희 전단지하고 유기농 안내서 넣고 이렇게 포장을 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택배로 발송이 됩니다. 저희 어머니는 카레나 뭐 감자조림 이런 거 하실 때 그 감자 대신에 저 녹색 바나나 넣으세요. 이게 노랗게 익으면 달달한 바나나인데 완전 익히기 전에 녹색인 상태에서는 감자랑 되게 비슷해요. 껍질도 안 벗겨지고 칼로 깎아야 되고, 이 안에 과육만 이렇게 썰어 가지고 뭐 카레나 이런 데 넣으면 거의 감자, 말을 안 하면 감자인 줄 알아요. 맛도 비슷한데 뭐 이 식감도 비슷하고 감자보다 약간 쫄깃쫄깃해요.
바나나 향이 나나요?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고 그냥 감자처럼 딱.
그냥 감자 맛이에요. 예. 고기 구워 드실 때 수택, 이 구워 드시면은 감자 맛 나요. 똑같이. 익힌 바나나는 요리했을 때 훨씬 더 달아지고 안 익힌 바나나는 감자처럼 돼요. 후숙이 진행이 시작이 돼 버리면 안에서 이제 전분기가 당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나나 향이나 단맛은 나요. 완전 안 익은 녹색 바나나 있죠. 그것만 감자로. 바나나가 밝은 연두색도 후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혹시 색깔별로 옵션을 넣어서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나요?
네. 녹색 보내주십시오 하고, 아니면 익은 거 보내주십시오 하고, 아니면 반반 섞어 보내주세요, 아니면 작은 거 주세요, 큰 거 주세요, 다 요청사항이 다르세요. 그러면 배송 요청사항에 그거를 써주시면 그에 맞춰서 포장을 해요. 근데 아무 말씀 못 쓰시면 기본적으로는 조금 덜 익은 거랑 조금 더 덜 익은 거랑 반반 섞어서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끔 계신데 유기농이다 보니까 농약이라든지 뭐 화학제품 이런 거 사용 안 하다 보니까 껍질째 드셔도 되거든요. 저희 바나나 껍질 드시려고 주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껍질을 그냥 먹나요?
뭐 차로 해서 뭐 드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 통째로 갈아서 드시는 분도 있고, 뭐 전반적으로 수입 바나나보다는 껍질이 얇은 편이에요. 이게 어떤 방부 처리를 안 해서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처음에 수확했을 때 바나나 껍질 자체는 비슷한데 익히고 이렇게 유통하는 과정에서 수분이 날아가요. 이제 그것 때문에 조금 얇아진다 보시면 돼요. 뭐 그만큼 이제 건강한 바나나라 보시면 되는 거죠.